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라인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말씀이 쑥쑥 들어오게 해주시고 배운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손으로 치유하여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하실 줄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은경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재밌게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즐겁게 잘 지냈어요. 친구들, 이월 한 달 동안 우리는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그것을 믿고 살아갔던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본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저번 주 아브라함을 만나보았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꼭 믿었고 백 세가 됐을 때 아들 이삭을 낳았었죠. 오늘은 또 어떤 믿음의 인물을 만나게 될까요? 정말 궁금하죠? 우리 어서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친구들 다 함께 외쳐볼게요. 말씀 속으로 고! 고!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어요. 아브라함에게는 사랑하고 아끼는 종이 있었어요. 이 종은 언제나 아브라함을 위해 열심히 일했어요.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종에게 부탁했어요. 내 고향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종이 대답했어요. 터벅터벅. 종은 아브라함의 고향을 향해 갔어요. 많은 낙타를 끌고 멀고도 먼 길을 걷고 또 걸었어요. 아브라함의 고향에 거의 도착했을 때 종은 우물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삭의 아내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와 낙타들에게 물을 길러주는 여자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삭의 아내라고 생각하겠어요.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사뿐사뿐 한 여자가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왔어요. 바로 아름다운 리브가였어요. 종이 리브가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나에게도 물을 나눠줄 수 있나요? 리브가는 종에게 물을 얼른 건네주었어요. 그리고 리브가가 말했어요. 네, 드세요. 제가 낙타들에게도 물을 줄게요. 리브가는 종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었어요. 종은 리브가를 보며 생각했어요. 바로 이 여자야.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삭의 아내가 틀림없어. 그리고 리브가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누구인가요? 리브가가 대답했어요. 저는 브두엘의 딸 리브가예요. 오, 하나님. 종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제가 이삭의 아내를 만났어요. 종의 기도 소리를 들은 리브가는 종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종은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브라함의 종이에요. 주인님께서 저에게 주인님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아이 리브가를 만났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해 주셨답니다. 종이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물었어요. 리브가를 이삭에게 데리고 가도 될까요? 가족들이 대답했어요. 물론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저희가 막을 수 없죠. 리브가의 가족들이 리브가에게 물었어요. 리브가야, 이 사람과 함께 가겠니? 리브가는 즉시 대답했어요. 네, 가겠어요. 리브가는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가족들은 리브가가 떠나는 것이 슬펐지만 리브가를 보내주기로 했어요. 오빠 라반이 리브가를 축복해 주었어요.
리브가야, 너는 많은 사람들의 어머니가 될 거야. 리브가에게 이 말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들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리브가는 종을 따라 길을 떠났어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났어요. 이삭이 있는 곳에 막 도착한 리브가는 이삭과 결혼해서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답니다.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셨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난 리브가의 믿음을 크게 기뻐하셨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친구들 말이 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잘 만날 수 있도록 바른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고요. 또 리브가에게 믿음을 주셔서 리브가가 이삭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주신 약속을 이삭과 리브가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에게 약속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약속을 굳게 믿는 친구들의 삶을 바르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 산성교회 유아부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꼭 믿고 리브가처럼 즉시 순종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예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두 눈은 꼭 감을게요. 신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귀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을 인도하여 주시고 리브가에게 약속을 주시고 또 믿음을 주시고 리브가를 그 약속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도 리브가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세요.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느낄 수 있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